이 이야기는 유대의 조그마한 마을에서 일어난 이야기예요. 이 마을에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세 명의 친구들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밤하늘에서 반짝이는 큰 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곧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실 징조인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야. 예수님이 곧 태어나실 거예. 이 마을에 예수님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대.
안녕, 난 재물이 나는 돈이 많아서 못하는 게 없어.
난 예쁨이, 난 돈을 필요 없어. 내 얼굴이 예쁘니까.
나는 드림이야. 안녕?
재물이라는 아이는 돈이 아주 아주 많아서 못하는 것이 없대요. 예쁨이는 돈이 필요 없다고 해요. 예뻐서 필요가 없다나 뭐라나. 우리의 주인공 드림이. 드림이는 돈도 없고 아, 참 착하게 생겼네요.
안녕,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야. 너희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아이들 맞니?
네, 맞아요. 엄, 엄청 엄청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언제 태어나세요?
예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 별이 보이니?
네, 꼭 보석 같네요. 제 집에 많이 있거든요.
그 별은 마치 내 얼굴같이 반짝 빛이 나네.
저도 잘 보여요.
이 별이 너희를 예수님께 안내해 줄 거야.
천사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맞아요. 예수님을 위한 선물을 가져와야 해요. 그래, 그러면 특별히 조금만 기다려줄게.
야호! 감사합니다. 빨리 다녀오자.
얘들아, 나는 돈을 가져왔어. 이 돈으로 예수님은 나 같은 부자가 될 거야.
날 좀 봐, 어때, 멋지지? 예쁜 내가 아름다운 찬양을 들으면 예수님을 기뻐하실 거야.
나는 양털로 짠 담요를 가져왔어.
드림아, 진짜 그게 다야?
그 못생긴 담요가 다라고? 이제 시간이 없어. 이별아, 따라와.
얘들아, 서두르자.
응, 가자, 가자.
내가 가진 것 중에 제일 비싼 건데.
재물이든 많은 돈은 예쁨이든 아름다운 공연을 준비했대요. 정말 멋지네요. 우리 드림이는 제일 귀한 것을 가져왔지만 친구들에 비해서 보잘것이 없네요. 어쩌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 예수님을 경배하려고 저희가 왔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위해 저는 많은 돈을 가지고 왔어요. 이 돈으로 엄청 큰 교회를 지을 수 있어요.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아름다운 노래와 춤을 준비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연이에요.
저는 가진 것이 없어요. 못생긴 담요가 전부예요. 죄송해요, 예수님.
재무가 예수님은 돈이 없어도 하시는 일이 있단다. 좋은 건물이 아니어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 예쁜, 예쁜 외모와 아름다운
필요 없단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되는걸.
드림아, 네, 너에게 타, 따뜻한 담요를 줄 수 있겠니? 아기 예수님을 덮어드려야 말이야.
네, 아저씨, 당연히 드릴 수 있어요. 이건 내가 가진 전부예요.
드림아, 많은 돈보다 아름다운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니? 우리가 가진 전부를 드릴 수 있는 마음이란다. 분명 예수님이 드림이의 선물을 기뻐하실 거야.
네, 이제 알겠어요. 중요한 것은 마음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무엇을 준비하고 오셨나요? 좋은 예배당, 아름다운 공연만 준비하셨나요? 드림이처럼 순수한 마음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라요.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메리 크리스마스!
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진리는 고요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진리는 고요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주께서 주신 은혜 한없이 크오니 우리의 모든 것을 감사히 바치세. 기쁨이 충만하고 소망은 분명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 경배를 드리세.